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저희는 다함께 돌봄센터를 매우 적극적으로 만들 생각이 있는데요. 가장 큰 문제가 이제 공간이었습니다. 이렇게 입디에서 노력을 해주시고 마음을 써주셔서 이게 아마 이렇게 입소문이 많이 나기를 <laughs> 제가 바라고 있고요. 그리고 더 나아가서 지금 이제 교육지원청이나 학교장님 중에 혹여나 더 의사가 있으신 분이 계시면 학교 내에도 저희들이 어쨌든 이건 7,400만 원쯤 최대 1억까지 설계를 해서 지원을 할 생각이 있습니다. 그리고 특히 원래 이제 설계에 없었던 것이 어린이 식당이었는데 시민들 의견을 쭉 물어보니 다들 어린이 식당이 필요하다 그러고 당연히 아 그렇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것은 또 성남만 또 특별히 어린이 식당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을 경기도에 그리고 전국에 알리고 있어요. 다함께 돌봄센터를 원래 설계를 할 때 제가 청와대에 있을 때 이걸 설계를 했는데 그때 어린이 식당 생각을 정말 못했습니다. 그래서 한 5천만 원 정도의 국비를 생각을 했었어요. 리모델링 비용으로. 근데 어린 식당까지 생각하면 이제 최고 한 1억 원 정도까지는 돼서 저희 시민들께서 워낙 또 세금을 잘 내주는 곳이어서 저희들이 매칭을 좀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로 정말 시민들의 협조 없이는 이게 불가능했을 일이고 독박 육아 없이 육아에 대해서 사회가 함께 키운다라는 의지를 이렇게 표명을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. 곧 이제 백현동, 상계원동에서 3호점, 4호점을 내게 되는데 경기도에서 가장 많은 지금 다함께 돌봄센터를 보유하게 될 것 같은데요. 그래도 부족하죠. 그래도 부족합니다. 국공립 어린이집도 저희가 지금 이번에 5개소 정도를 2019년에 더 할 거고 다함께 돌봄센터도 더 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최대한 저희들이 찾아볼 터이니 혹시 공간이 있다! 이런 저희들한테 꼭 알려주시고요. 그리고 우리 <laughs> 임학순 이사장님, 최교진 센터장님 정말 잘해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저희 공무원들 2,990명입니다. 공무원들이 한마음으로 시민들을 모실 겁니다. 저희들은 성남시를 위한 최선책을 찾는 것 최고로 생각하고 있고 아이들, 청소년, 청년들, 그리고 부모님들, 또 어르신들 각 세대별로 굉장히 여러 가지 요구들도 많으시고 필요가 있습니다. 함께 하겠습니다. 항상 문제를 해결하고 함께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